너무 사랑해. 어 울컥하네요. 오 올라켓 얼 꼬미꼬입니다. 오늘 저는 스페인으로 이것저것 다른 할양 있죠. 에 오늘은 저희 특기를 살려서 결혼식 사회 보러 왔습니다. 칸쿤으로요 와. 그럼 함께 가시죠. 머무시. 제가 가본 결혼식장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보세요. 와, 화, 야, 이런 곳에서도 마이크를 잡을 줄이야. 엥? 응? 저기 매달려 가는 거두 명이? <laughs> 잠시 후 자, 신랑 박일군과 신부 김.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스러운 결혼식을 위해서 귀한 시간을 내주신 내빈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먼저 저 사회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현재 멕시코 시티에서 살고 있는 김병선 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예 반갑습니다. 예, 아, 우산을 들고 계셔 가지금 박수가 안 나오고 계신데 괜찮습니다. 어, 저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따가 우리 신랑 신부 입장하실 때 우산 잠시만 어깨에 걸쳐 주신 다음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벤 요 뭐야 볼라 에스파뇰? 시 모이벤. 시요세 아키 에스타모스 메히코 이 보야 플라티카에스파이 아이 데 브라질 담비 노? pero eu falo no falo portugués pues. pero u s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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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블리가뚜, 오블리가뚜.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신랑 박 군과 신부 김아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 들러리 입장이 있겠습니다. Ahora van a entrar las madrinas y a d r i n o s Vamos a recibir f u r t e aplauso. 큰 박수로 맞이해 주면 시 감사드리겠습니다. 들러리 입장. 좋습니다. 아, 이렇게 들러리 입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입장. 바로 이어서 양가 어머님 입장하셔서 샌드 세레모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할 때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laughs> 보통 저희 한국에서... 이곳은 또 칸쿤이라서 바닷가에서 바람이 세게 부는 관계로 양가 어머님께서 샌드 세레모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가 차오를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우라바인 드랄 엘 노비오. 저 신랑분 준비됐나요? 네! 안의 스코쳐나? 어서야. 안 들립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들으셨나요? 오케이! 자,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네, 이제 두 주인공이 입장을 마쳤습니다. 자, 이어서 어, 말씀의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시죠 Venustiano, 네. uh, si, un fuerte aplauso por favor. Hola, 안녕하세요. Muy buenas tardes a cada uno de ustedes. 네, hoy es un honor para mí estar aquí en este día tan anhelado. 네, Gracias a Dios porque todas las personas que los queremos hoy estamos aquí. Gracias a Dios porque... 의에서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며 여러분 두 분이 함께하기를 마음 먹은 순간 하나님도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두 사람은 함께 사랑하고 함께 꿈을 꿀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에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커플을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하십니다. 아 어, 한국의 한 젊은 여성이 멕시코에 일을 하려고 왔습니다. Estar en un año a su país? 사실 저는 처음 이곳에 올때딱 1년만 멕시코에서 일하고 돌아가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Pero pasó el año

Una sola carne. 여러분들이 오늘의 결정을 내리으서 이제 여러분들의 삶은 두 개가 아니라 아, 성경에 나온 대로 이제 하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La 1 8 잠언 18장 22절에 아내를 얻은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의 은혜를 얻느리라오늘 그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에게 신의 은총이 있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두 사람의 혼인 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우리 손인 서약 낭독은 직접 두 분이 쓰신 거죠? 네, 좋습니다. 자, 하시고요 여유 돈이 생겨도 숨기지 않으면 절대 고증이나 반보를 서지 않겠습니다. <laughs> 우틸리사레 라스 타라헤타스 크토 마네라 레스폰사 siempre s <gratos> <laughs> 바로 이어서 반지 교환이 있겠습니다. 오라바모 사인드레아니스 먼저 우리 신랑분께서 신부님에게 반지를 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잠 잠시만요. 이게 뮤직이 무슨 이 대단무식깔고 로마티카 포까 없이 이게 좀 예, 그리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그 이렇게 무릎이라도 하나 꿇고 뭔가 그림이 나오게. 포토포토 포더 볼서 뭐라야 마 안되질래 니요 Um fuerte aplauso por favor. 콜라 무식가. 아, 이게 키스도 게 살짝 이렇게 해주셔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우리 신부님께서 신랑분에게 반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레타 플러스, 폴, 파, 자, 이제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가족이 되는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꿀, 뚜라, 거리 아나, 마모 스트랄, 마리더, 너비오. 자, 우리 신랑, 큰 소리로 만세, 삼창! 만세! 만세! 좋습니다. 야 이게 원래 한 번에 통과하기 힘든데. 자 우리 이어서 우리 신부 에너지 발라서 한번 만세삼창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만세삼창 시작. 만세 아, 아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럼 우리 양다 부모님께서 경험 있으시니까 함께 네 분이서 한번 만세삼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세삼창 시작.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두 사람. 행진할 때 앞으로 잘 살라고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아울러 방송사 정말 보덕도 훈돈 기록해 깨달은 끼볼 파보. 자 여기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민현 볼 파보, 배로 리안세 볼 파보. 자 우, 웃어주세요. 웃음. 우리 한국 스타일 김치. 아야 사랑 김치. 어. 아기 아, 위스키! 타코 타코! 아, no. <laughs> 위스키~~ 키라 지금 사모식일부 아, 마치고 에피타이저 타임 받고 피로연을 또 진행하러 갑니다 아, 저희 그 전에 저희그 자유 시간이 주어졌고요 아, 5분 뒤에 바로 올라가야 돼요 근와 진짜 죽인다 크으. 아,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좋은 데 오면은 괜히 자기 생각나는 거. 음, 아, 같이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근데 이거 같이 오자고 했어요. 근데 오늘 왔다가 제가 내일 또 일이 있어서 내일 바로 돌아가야 돼서 1박 2일 오기는 좀 아쉽잖아요. 네, 그래서 부인님 먼저 안 온다고 그랬고, 네, 나중에 같이 와야죠. 왜냐면 작년에도 같이 왔었습니다. 저 딸까지. 딸이 배에 있는 상태에서. 근데 네, 이제 딸이 이제 바깥에 있는 상태로. 또한번또 와야죠. 어? 아니네. 지금 딸 데리고 왔네. 내딸루나 우와. 제가 좀 지쳤냐면 추운데 있다가 와가좀 그러니까 더위 먹은 것 같고 좀 배고파요 에이, 배고파요 그리고 바닷가라서 몸이 되게 끈적끈적하네 자 이제 시작합니다 2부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2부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많이 시장하시죠 네, 아주 중요한 순서인 저녁 식사가 남았는데 그 전에 먼저 우리 신랑 신부 입장에서 어, 뭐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있다고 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대 네, 분이 입장해주세요 네이 분위기 이어서 바로 신랑 신부 입장하도록 Ah, los novios prepararon baile. Ahora, ¿no? ¿Empezamos? ¿Sí? La música. Ya, vamos. Ya, ahora vamos a cenar porque ellos bailaron, tienen hambre. Sí, sí bueno. Aprovechen, sí. La música, por favor. ¿Ya comieron todo? Sí. Muy bien, muy bien. ¿También han probado la miel picante? Muy bien, México picante, sí bien. Ahora vamos a dar la palabra para los novios Karen Díaz está aquí, ubica aquí Ah, sí Con fuerte aplauso, por favor, recibimos También, también hablas coreano, ¿no? No Ah, sí Voy a intentar traducir Intento sí, Porque hay muchos coreanos sí. Hola, buenas noches 이 n o 스카 r e es k no 울지 말랍니다. 아나케 나야지. 아야. 울지 울지 말랍니다. 울지 마세요. 고마워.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No 아름 어, 우리의 어떤 <웃음> <웃음> 굉장히 기쁘다고 합니다. 이, 이, 이 자리에 한 부분이 된것 그리고 이, 이 가족 같은 친구가 된 것이 굉장히 기쁘다라고 합니다. 에 Y 그 a r n o s también estamos. 오, 에스트아게 정말 감사합니다. 내내 친구에게 정말 큰 사랑을 전해 줘서. 그 n t a n o n o s o t o s o n m i g Oh, 사랑합니다. 항상 필요한 게 있으면 저에게 나에게 말해. 너무 사랑해. 어울컥하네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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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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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렇지 뭐야 나이 친구는 이제 비아의 친구입니다 이제 직장 동료이자 형제이자 교회에서의 우리가 형제 자매 같은 정말 소중한 친구인데 갑자기 그 어떤 날이 떠오른데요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아가 회사에 오더니 막야나 정말 내 꿈에 그리던 남자를 만났어. 근데 이 친구가 야너 남자 안만난다며 했는데 아니야 근데 난그가 너무 좋고 또 보고 싶어. 이렇게 말했다고. 만나요 네. 아, 아 수원하세 너? 아, 아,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내용 가고 있습니다.

결혼해야 될것 같아 아마도 본인 생각에는 남편보다도 먼저 결혼할 거라는 말을 들은 것 같다 이렇게 말했는데 마, 맞나요 혹시? 어 그냥 제 생각, 아. 느낌을 아무래도 할것 같다 네. 프로포즈는 안 <laughs> 했지만 네. 할것 같다 아 프로포즈는 안 했지만 할것 같다 그러니까 너가 뒤에서 몰래 좀 말해줘라 프로포즈를 하게끔 네. 오케이. <웃음> 오케이. <웃음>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이 순간에 온 거를 본인은 그 과정을 모두 지켜본 사람으로서 굉장히 감동이고 본인의 이한 이, 이 조각이 돼서 여기 함께 있는 것이 굉장히 영광이라고 지금 아 벅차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들한테. 네, ja. <laughs> 예, 그래서 오늘날 신랑 신랑 분께서 회사에 음식을 딱사 갖고 이보이 엘로 conoció bien b 이 e n bien a 보 í a 아, por qué está h a b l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지금 너무 집중했네요. 아, 죄송해요. 에스 t a 모이콘 센터. 제가 너무 집중하나가지 아, 스페인어로 하고 있었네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신 신랑 아, 신랑분이 이제 이제 신부랑 이 친구분이 있는 그회 오피스이나에 음식을 딱 사들고 어 가서 이제 그때 이제 제대로 이제 얼굴을 보고서 일단 아는 사이가 됐는데 그때 어떤 그이두 사랑의 이제 사랑을 이제 느끼게 됐다. 이렇게 아, 함께 맞을 히스테 아아 그래서 그때 이 둘이 함께 있는데 우리 신부분의 그그 그 미소 그 미소를 잊을 수 없었다. 그래서 제발. 그때처럼 그 미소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결혼했다고 그 미소가 사라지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라시아스. 예. 예. 네 바로 이어서 또 모셔 보도록 할까요? 아브라세 살레 고레아노 유보야 인덴탈 들어오세요. 스페인어 배로 넘어갔어요. 제이 브로 파워. 제가 하는 말이 스페인어로 통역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인생이라는 한자를 보면. 사람이 있다는 두 사람이 등을 맞대고 있는 그런 형상이 되고 그래서 인생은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살아갈 수 있는 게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역 되시겠습니다. 어, 씨 씨. 자. ehlablo como chino para mi pero yo s o y coreano. <목소득> La palabra insen en en español es vida, ¿no? Empieza con "v". n o Si u se si tu tu volteas y se sale así, ¿no?

아마코대디오 선수도, 너 네, 여기 이제. 어, 예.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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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예. 예. 마침, 금년 11월, 1글이 제가 결혼 46주년이었어요. 만일 이내 아들이라면, 이런 말 합니다. 야, 결혼 생활 별거 아니야. 너만 잘하면 돼. 이런 얘기나 <laughs> 너만 잘하면 돼. 축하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다 <감사합니다. 웃음> 아, 네. sí. 그러면 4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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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년,

너나 잘살아 아 왜? 너나 잘살아 잘살아 아일 아무라고 이면 자 우리 사 잘살자 아잘 아, 끝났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고, 또 새로운 경험이었고, 어, 신기했어요. 야, 이런 결혼식도 있구나 싶었네요. 어, 잘 해냈고요. 사람들도 굉장히 만족해 했고, 끝나고 이제 막 걸어도 물어봐 주시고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멕시코에 팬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예, 많이 불러주세요. 음, 여기 뭐 계신 분들 중에, 아, 우리뭐행사하는데 설마 코믹 오겠어 해서 안 불렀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보시잖아요. 갑니다. 가격 조정만 우리가 잘 한다면은, <laughs> 가니까요. 네, yeah, 어쨌든, 아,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불러주신 에이, 신랑 신부님들, 감사드리고요, 에이. 축하드리고요, 무엇보다도. 그럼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일, gracias. hasta pronto.